자, 안녕하십니까. 정석투자 주식부자 만들기 카페의 매니저 정석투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은 아주 단골, 한때는 정말 테마의 단골이었는데 저는 사실 테마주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꼭 좋은 종목을 제 기준에서 골라놓고 보면은 이 종목은 어디 어디 테마에 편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테마주를 믿지 않고 오로지 차트와 재무를 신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골라낸 이 종목은, 추천해드릴 종목은 현대엘리베이터입니다. 자, 현대엘리베이터 종목 한번 간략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200, 아, 우량주네요. 예, 저는 우량주를 잘 추천하지 않는데 제가 어떻게 섹터를 검색하다가 이게 얻어 걸린 것 같은데, 자, 우량주의 특이한 점은 신용비율이 굉장히 낮네요. 예, 신용비율이 굉장히 낮고, 그리고 지금 제가 항상 방송마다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보는 차트와 여러분이 보는 차트는 굉장히 다른 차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팍스넷, 증권방송에서 보시는 차트고, 제가 보는 차트는 따로 또 모니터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제가 보는 차트에서는 현대엘리베이터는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이고, 지금 사실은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은 단기 슈팅의 가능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지금 현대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1차 목표가가, 잠깐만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가면 되겠네요. 자, 보이시죠? 자, <laughs> 이렇게, 자, 방송에 아예 그냥 딱 띄워놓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예. 현대엘리베이터는 1차 목표가가 44,500원. 44,500원이고요. 44,500원을 뚫어야지, 뚫고 이 가격이 안착되어야지만이 현대엘리베이터는 내년이 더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즉 뭐냐, 이 가격만 지지가 된다고 하면은 현대엘리베이터는 내년에 굉장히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 많은 주가의 상승이 예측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관건은 44,500원을 가냐 안 가냐에 중점이 잡히겠죠. 왜냐면은 지금 사실상 현대엘리베이터는 바닥을 찍었어요. 바닥을 찍고 지금 모든 차트나 이평선들이 한 곳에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개인적으로 제가 밝힐 수는 없지만은 매집의 흔적도 많이 보여요. 그래서 이 종목은 사실은 이제 저희는 저 같은 경우는 손절을 굉장히 목숨처럼 여기는데, 그리고 단기 스윙에 관한 한 많은 이제 좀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 주식 플레이어라서 손절을 정확하게 지켜요. 그런데 사실 역배열과 바닥에 있는 차트를 손절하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까워요. 사실은 기다리면 올라가거든요, 이런 종목은 사실은. 그래서 그렇지만 그래도 주식은 손절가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굳이 잡는다면은 전저점 36,413원 여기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예. 여기 전저점 36,413원을 잡고 손절가를 36,000원 설정을 하고, 현대엘리베이터는 목표가는 44,500원을 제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는 1차적인 목표가가 44,500원인데 만약에 이 종목이 이 가격까지 근접을 하게 되면은, 근처를 가게 되면은 반드시 수익 실현을 하세요. 이게 제가 볼 때는 빠르면은 올해 안에, 늦어도 내년 초반에는 가능한 가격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혹시라도 이 가격이 도달했을 때 우리 개미님들, 주린이님들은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번 수익 실현하세요. 하시고 이 가격이 지지가 되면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재매수 관점을 잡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마 그때 되면은 굉장히 차트가 많이 중간으로 몰릴 거예요. 지금 잠시 뺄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뭐 5일선, 21선, 61선, 121선이 한 곳으로 다 모이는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그때 되면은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에서 이 종목을 접근하셔가지고 좋은 수익을 내고 나오셔도 됩니다. 자, 간단하게 현대엘리베이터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뭐 기업 설명은 워낙에 오래된 회사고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딱히 긴 말씀 안 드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외형적인 성장세가 좋습니다. 좋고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요. 다만 재무 쪽 흐름이 많은 투자와 부채의 증가로 인해 가지고 조금 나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장기적인 측면에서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형 성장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라서, 특히나 외형 성장이 바닥권에서 외형 성장이 많은 종목들은 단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 주식 경험상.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사실은 우리 정석투자 카페에서 저한테 저는 리딩을 하지 않거든요. 저는 리딩을 하는 사람 아니에요. 주식을 교육하는 사람이에요. 물고기를 잡아서 드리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저에게 교육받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항상 얘기합니다. 바닥에서 역배열 종목을 찾아서 배팅을 할 때는 꼭 한 방을 먹고 나오라고. 욕심 부리지 말라고. 반드시 한 번 줍니다. 슈팅을. 크게 줍니다. 그것도.
이거 제 말이 맞나 맞나 지켜보세요. 예. 주식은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수익률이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 1년, 2년씩 묶일 수 없겠지만은 제가 또 제가 그런 종목을 추천드리지도 않지만은 보통 기본적으로 넉넉하게 3개월을 보세요. 그 안에 거의 결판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지금 치고 올라가는 형국이에요. 형국이고 반드시 이 종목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90% 이상이 되기 때문에 즉 뭐냐, 역배열에서 슈팅이 강하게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내려박을 때도 크게 내려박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비중을 많이 두지 마시고 짧게 두시고, 예, 비중을 짧게 잡으시고 짧고 굵게 알차게 한번 수익을 낸다는 목표하에 이 종목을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대엘리베이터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거고요. 더 자세한 뭐 종목 상담이라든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난 한동안 이 종목에 너무 물려있다, 너무 고생하고 있다, 그러면은 주저없이 정석투자 네이버 카페에 오셔가지고 재능기부 종목 상담에 글을 남겨주시면은 저를 포함해서 저에게 교육받으시는 일반 회원님들, 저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일반 저한테 정말 순수하게 교육을 받으시는 회원님들 많이 계시거든요. 여러 가지 대화 나누시면서 좋은 종목 상담도 가능하니까 카페 오셔가지고 추가적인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대엘리베이터 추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